어, 시편 팔십 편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우리가 평소에 알던 하나님하고는 굉장히 좀 많이 다르셔요. 목사들이 설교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냐 하면 기도해라 이지 않겠어요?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그런 얘기가 제일 많을 텐데, 그런 말들의 에, 말들을 할 수 있고 계속 그런 말들을 하는 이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걸 전제로 한 얘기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안 들으신다면 뭐 굳이 힘든 거 기도하는 거 쉽지 않은데 기도하라고 계속 잔소리할 것도 없을 텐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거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면 그의 강한 능력과 펴신 팔로 우리의 형편을 바꾸실 수 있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고, 그리고 그 역사하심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훨씬 광대하시다는 걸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안타까움을 가지고 성도들을 만날 때마다 기도합시다 그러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을 심방할 때마다 할 말이 없으면, 차마 다른 말을 내어놓기가 힘들면 어, 상투적으로 하는 말들이 기도하자 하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전제를 뒤집어 엎는 시편이 시편 팔십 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팔십 편 사 절에 그냥 언뜻 읽어서 이게 얼마나 이상한 말씀인지 스쳐 지나가셨을 텐데 곱씹으면서 한 번 더 읽어보죠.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는데 하나님이 화를 내신 거예요. 왜 기도하러 왔냐고. 뭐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목사님이 기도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왔더니 기도하러 온 것 때문에 혼난 거예요. 왜 기도하러 왔냐고. 가라고. 하나님의 분노한 모습만 보고 집에 돌아갔으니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없는 거가 되는 거잖아요. 어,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누가 기도하는 걸까요? 그래도 믿음 있는 사람이 기도할 테니 믿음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분노하실 일은 없을 것 같고, 누가 기도하는 걸까에서 한 걸음 더 가면 또 살펴봐야 될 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걸까를 살펴봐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길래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백성들에 대하여 분노를 하신 걸까 하는 것을 살펴보는 거죠.
시편 팔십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 시가 누구를 위해서 쓰여졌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힌트가 들어 있습니다. 일 절이요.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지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하면 요셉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써 있는 겁니다. 요셉을 위해서 기도한대요. 보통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할 때 시인이나 기도하는 이들이 어, 요셉을, 요셉이라고 하진 않거든요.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하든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라고 하든지 그냥 축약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든지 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아우르는 말들이 있단 말이죠. 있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라고 콕 찍어서 지금 시인이 이 기도는, 이 시편 팔십 편의 기도는 이 사람들을 위한 겁니다 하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백성들 때문에 화가 나셨는데 누가 기도하는가 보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가가 지금 중요해졌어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하면 요셉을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조금 더 이 절에 가면 구체적으로 바뀌는데 이 절 말씀이요. 시작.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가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요셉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바뀌었어요. 요셉 지파 그러면 두 집사가, 주, 두 지파가 떠오르잖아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떠오르는 거거든요. 뭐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야곱이 유언할 때 그 두 아들은 네 아들이 아니라 내 아들 삼겠다. 그래서 한 몫씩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거기다가 하나가 더해졌네요. 베냐민까지 더해진 겁니다. 지금 이 세 지파가 떠오르면 떠오른 인물들이 하나씩 더 떠올라야 돼요. 에브라임 그러면 누가 떠올라야 되냐면 여로보암이 떠오릅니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 반으로 나눠서 떼가지고 북쪽으로 올라갔잖아요. 북쪽으로 올라가서 나라를 반으로 나눈 다음에 백성들이 여호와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그들의 마음이 빼앗길 것을 걱정해서 금송아지 두 마리 만들어가지고 하나는 아래쪽에 하나는 위쪽에 세워놓은 일이 있었죠. 그 여로보암이 어느 지파냐 하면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들 중에 제일 악한 왕이라고 우리가 기억하는 아합 왕 있잖아요. 아합의 아버지가 오므리인데 이 오므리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이 오므리가 아들을 낳아서 어, 왕을 세워놓는데 이 아합이, 아합이 왕이 되고 나서 생각하니까 어차피 하나님하고는 결별하기로 했고 이 여로보암 때에 이미 하나님하고는 결별하기로 했거든요. 하나님하고는 헤어지기로 했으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 줄 뭔가 다른 게 필요하다 생각한 겁니다. 오므리가 원래 장군 출신이니까 군사력은 충분했어요. 군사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구심점이 필요했는데 이 구심점을 어디 가서 찾았냐 하면 바알과 아세라를 통해서 찾은 거죠. 북쪽의 시돈에 가서 시돈의 왕에게 찾아가서 내가 당신의 사위가 되겠습니다. 다른 혼수는 필요 없고요. 당신의 딸 이세벨을 내게 보낼 때 혼수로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들과 그들을 섬긴 제사장들을 혼수감 삼아 보내주시면 우리가 잘 살아보겠습니다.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팔십 편의 기도의 대상이 된 사람은 누구냐 하면 하나님과 결별을 선언한 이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요. 베냐민과 요셉 지파들을 염두에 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제는 아니게 됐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로 선포하고 선, 어, 결별한 다음에 따로 다른 신을 선택해서 멀리 간 사람들이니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건데 기도하는 사람이 답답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로, 아니기로 결정한 이 사람들을 향하여 여전히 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아들이 떠난다고 부모가 자식을 잘라내는 법은 없잖아요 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게 시편 팔십 편의 전체적인 내용인 거죠. 오늘 설교의 제목에 개구리는 그래도 된다, 우리는 안 된다 였는데 이거 염두에 둔 거예요. 개구리 올챙이 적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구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개구리가 올챙이 때를 기억해내는 것은 당연하지 않아요. 기억해내지 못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개구리는 피부로 호흡해요. 그죠? 개구리는 피부로 호흡하고 뒷다리가 아주 특별한 근육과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점프를 할 수 있는데 개구리가 점프를 하면 날개 달린 곤충들도 내 먹이에요. 날아다니는 것들 잡아먹을 수 있어요. 개구리는 그래요. 그런 개구리가 아가미 호흡하고 물속에서 살고 지느러미로 헤엄치고 다니는 올챙이가 옛날에 나였어. 이거 어떻게 믿겠냐고요. 기억이 나겠어요? 우리가 흔히 부르던 노래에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쑥, 지느러미가 없어지고 나서 물 밖으로 나와 살게 됐는데, 개구리 보고 이 올챙이 때를 잊어버린 것 가지고 타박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개구리는 나중에 알 낳을 때, 그 알 낳을 때 물에 가서 알 낳으면 그걸로 충분한 거에 더 기대하지 않아도 돼요. 올챙이 때 잊어먹어도 됩니다. 그냥 알 낳을 때만 저기 무태 육지 위에 어디 가서 안 낳으면 그걸로 충분히 잘한 인생, 개구리 생, 아무튼 그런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잊어버린 겁니다. 지금 꽤 살만해졌나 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 있었겠지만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겠다 생각했으니까 결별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없어도 충분히 살만하다. 어차피 내 기도 잘 들어주시지도 않는 양반한테 굳이 가서 매달릴 거 뭐 있겠나? 재산도 좀 쌓인 것 같고 기술도 좀 배운 것 같고 머리도 좀 굵어진 것 같으니 하나님 없이 그냥 좀 살아보겠다. 그거 안 된다고요. 이 시편, 시편 팔십 편의 기자가 이스라엘 백성 지금 하나님 없이 살아보겠다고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잊어버린 옛날에 대해서 기록해 줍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의 옛날이기도 하고 예수 믿어 여기까지 온 우리의 옛날 모습, 잊어버리면 안 되는 우리의 옛날 모습이기도 한 겁니다. 팔 절 말씀부터 같이 읽어요. 시작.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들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여. 시인이 기억하는 이스라엘의 원래 모습, 옛날 모습, 마치 개구리가 잊어버렸던 올챙이 때 같은 모습들을 하나하나 써놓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옮겨 심은 포도나무래요. 여러분, 포도농사를 지어보지는 않았으나 포도농사 짓는 친구가 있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는 주의 말씀교회 천안에 이영인 목사가 목회하는 교회가 포도밭 가운데 있어요. 그 친구가 포도농사 지었어요. 그 친구 지금도 아르바이트 하면 동네 분들한테 침나드리고 학교 가서 강의도 하지만 포도밭에 가서 열심히 농사도 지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얘기하는 포도나무는요, 참 볼품없는 나무.
포도나무에 포도가 열리지 않는다면 이 포도나무는 장작으로도 못 씁니다. 여러분, 포도나무 밭, 포도밭에 겨울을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포도밭의 겨울은요, 그 세워놓은 지주만 있지 나무는 잘 안 보여요. 이 지주보다 굵은 포도나무가 잘 없어요. 그렇게 삐쩍 마르고 베베 꼬여가지고 아이고 세상 볼품없는 게 포도나무예요. 근데 그런 포도나무에서 잎이 나기 시작하면 이게 모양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거기에 포도가 열리기 시작하면 그 볼품없는 나무에서 그렇게 큰, 그렇게 큰 송이들이 그렇게 많이 열리는 게 너무 신기한 만큼이에요. 이 포도나무를 하나님께서 원래는 애굽에 있었다고요. 여러분, 애굽은 수천 년 동안 세계를 제패한 나라입니다. 거기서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애굽의 황제의 품을 떠나서 광야로 나오는 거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럼 그 과정을 한번 머리에 떠올려 보자고요. 홍해를 건너는 건 가능했나요? 그 특별병거 육백 대를 피하는 건 가능했을까요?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도착하는 거 가능했을까요? 그 뜨겁고 그 춥고 그 메마르고 먹을 것 구할 수 없는 그 땅을 한 가족이 지나는 게 아니라 수백만 명이 지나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가능해요? 많은 것들을 싸가지고 왔죠. 가축들 다 데리고 왔고 많은 금과 은을 가지고 왔지만 그 금과 은 아무리 많은들 그 광야에서 밥 한 그릇 살 수 있어요? 물 한 병 살 수 있습니까? 도착했다고 하자고요. 요단강은 어떻게 건널 건데요? 오랫동안 외적의 침략에 대비해서 지어진 여리고성을 어떻게 뚫고 지나갈 건데요? 그 강력한 제국들이 앞, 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어요. 남쪽에는 이집트가 있고 북쪽에는 앗수르가 있고 앗수르 이전에도 큰 나라들이 거기에는 있었거든요. 그 사이에서 가나안의 일곱 부족들은 왕국으로서의 지위를 유지하던 나라입니다. 싸우는데 익숙하고요. 강력한, 자기보다 강력한 나라들과 싸워서 나라를 유지하고 또 자기들의 그 권익을 유지하는데 부족함이 없던 나라들이에요. 그들과 싸워서 이기는 게 가능해요? 평생이 아니라 대대로 노예로 살던 사람이 이기는 거 불가능합니다. 이 말씀이 참 재미있는 게 구 절에 보면 주께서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했어요. 여러분, 이게 이 저희 집이 화초가 잘 안 사는 집이거든요. 이게 옮겨 심은 것들이 잘 죽어요. 제가 신혼 때 선인장이 말라 죽는 걸 봤거든요, 제가.
<laughs> 우리 집에. 그래서 우리 집에는 요즘엔 좀 상황이 좀, 요즘은 좀 이상해요. 요즘 뭐가 좀 잘 크는 것 같은데, 원래 우리 집은 어떠냐 하면 화분에 미생물을 키우지 식물을 키우지는 않거든요. 식물은 금방 죽고 이제 그 흙에 있을 미생물들만 잘 크는데, 여러분, 옮겨 심어서 이게 잘 사는 게 정상이에요? 어떤 분들은 잘 살리던데 모든 사람들이 다 잘 쓰는, 잘 살리는 건 아니에요. 옮겨 심으면 죽을 가능성이 많죠. 하나님께서 그 뿌리가 깊이 박히도록 해주신 겁니다. 유독 눈에 띄는 건 십 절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가지를 백향목 같게 하셨대요. 지금 이 나무가 무슨 나무라고요? 포도나무. 여러분, 포도나무는 죽었다 깨어나도 백향목이 못 돼요. 백향목은 건축 재료 중에 가장 고급 재료이고 가장 좋은 나무예요. 얘는 뒤틀리지 않습니다. 얘는 뒤틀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곱게 자라고 향기도 좋아요. 포도나무는 안 그래요. 포도나무가 아무리 잘 자라봐야 포도나무지. 뒤틀리고 베베 꼬이고 건드리면 껍질이 떨어지는데 이게 부해 있던 것들이 다 껍질 벗겨나면 정말 손가락만한 가지만 남아요. 기가 막힌 거 뭔지 아세요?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었대요. 저 바다가 어디냐면 지중해를 말해요. 넝쿨이 강까지 뻗었대요. 그 넝쿨이 강까지는 그 강이 어디냐면 유프라테스 강을 말합니다. 그야말로 제국이 될 만큼 큰 땅을 차지했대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들이 하나님 없어도 살아볼 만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재료들이요, 많은 양식을 얻을 수 있게 됐고 좋은 땅을 얻을 수 있게 됐고 큰 힘을 얻을 수 있게 됐고 집을 가지게 됐고 성을 가지게 됐고 무기를 가지게 됐고 전부 다 자기가 잘나서 얻었다고 생각하는 건 다 착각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그저 옮겨 심은 포도나무에 불과했어요. 가지가 굵어져서 백향목 비슷하게 된 건 그들이 품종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농사를 특별히 잘 짓는 유난히 유독 좋은 어떤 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개구리는 한때 올챙이였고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겠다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옮겨 심은 포도나무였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살 능력이 없다고요. 하나님 없이 세상에서 가장 하찮은 민족이 이스라엘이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이스라엘의 후예가 됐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세상 어떤 나라보다 우리가 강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을 때 세상 모든 나라들보다 가장 초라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됐다는 뜻이에요. 좀 똑똑해졌으면, 좀 재산이 늘어났으면, 좀 건강해졌으면, 좀 힘을 가졌으면, 그러면 이제는 이쯤 됐으니 하나님 없이 혼자 살아도 되겠다. 아니었던 거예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긍휼이었던 거죠. 우리가 처음 하나님 이 시편 팔십 편에 만나서 하나님이 좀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이상하다 그랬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이상한 게 아니라 그 기도하는 백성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 된 겁니다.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올챙이 떼를 잃어버린 개구리처럼, 옮겨 심은 포도나무 떼를 잊어버린 하나님과 결별하기로 결정한 이상한 사람들이 된 거예요. 여러분, 고멜같이 바람난 여자 같은 이 이스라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셔야 되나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셔야 되나요? 우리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의무가 생겼고 우리는 기도했으니까 응답을 받을 권리가 생긴 겁니까? 기가 막힌 시가 있더라고요. 시편 십칠 편 일 절 말씀이에요. 이 시편 십칠 편 일 절의 기자가 이렇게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같이요, 시작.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잠깐 여기 반쪽인데 여기만 먼저요. 지금 시인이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의 기도는, 자기의 호소는 의로운 거예요. 그죠? 의의 호소잖아요. 옳은 것을 구하고 있고 마땅한 것을 구하고 있어요. 그 기도의 내용에 흠이 없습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의 계명에 올바르고 하나님의 율법에 맞아요. 그런데 의의 호소를 하는 이 시인의 모습이 어떠냐 하면 울부짖음입니다. 옳은 것을 구하는데도 시인은 울부짖고 있어요. 왜요? 응답이 쉽게 오지 않았어요. 울부짖음이 되기 전 단계도 있지 않았겠어요? 울부짖기 전에 하나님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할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징조가 심상치 않습니다 할 때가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렇게 심상치 않아 기도를 시작했던 그때로부터 울부짖음이 될 때까지 하나님 아직 응답하지 않으신 겁니다. 기도의 내용에 문제가 없어요.
기도의 내용이 의롭습니다. 그런데 그 의로운 호소를 함에 있어도 시인은 간절히 기도하다가 이 기도가 울부짖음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 기도 응답이 없을 때 우리 두 가지 생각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누가 기도하나? 혹시 기도의 내용은 올바르지만 기도하는 사람에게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시편 십칠 편 일 절 그 뒤쪽 이야기 계속이요. 시작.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러분, 시편이 특별한 게, 시편은 시인의 사람의 이야기이고 사람의 노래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 이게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시편의 위치는 정말 특별합니다. 이거 시인이 기도한 거잖아요. 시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금 나는 어, 거짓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그늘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거짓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응답 받을 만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실 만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시편이 됐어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말에 동의하신 거예요. 이건 시인의 기도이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거짓되지 않은 입술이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케이, 맞아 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그 기도에 시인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으면서 혹시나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계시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을 하고 있다. 기도하는 사람도 올바른 사람이고 기도하는 내용도 반듯한데 그런 기도가 울부짖음이 돼 있어요. 기도하는 대상이 하나님과 결별을 하고 떠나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와서 기도한다고요. 기도해야, 기도에 응답하셔야 될 의무가 하나님에게 있습니까? 시편 팔십 편 십사 절에서 이 바람난 여편네 같은, 마치 고멜 같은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에게 뭐라고 말씀드리냐 하면 십사 절이요. 같이요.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하고 기도해요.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돌아오셔, 돌아오셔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야 될 의무는 없어요. 그런 의무를 누가 줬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셔야 된다고요? 누가 정했어요? 고멜처럼 살다가 돌아와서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겠으니 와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야 된다고요? 왜요?
이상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하고 시작했지만 사실은 이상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상한 백성들인 거예요. 어, 가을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심방하면서 하려고 했던 것은 지난 한 해를 좀 돌아보고 싶었어요. 지난 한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섭하셨던 거, 응답하셨던 거, 또 살아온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그렇게 정리하면서 감사절을 맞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심방에서 어, 기도 제목을 써서 내신 분들은 기도 제목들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안 쓰신 분도 계셨는데 뭐 우리가 형편을 다 모르는 건 아니니까 이제 이쯤 되면 기도 제목 안 써내도 그 삶의 형편들, 사정들, 어려움들 알거든요. 같이 기도하고 있었으니까. 그 기도하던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참 좋았어요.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얼마나 섬세하신지 모르겠더라고요. 우리가 미처 다 기도하지 못했던 것들까지 채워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훨씬 더 넘치는 것으로 응답해 오셨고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에게 역사해 주셨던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 또 그렇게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근데 모든 기도 제목들이 다 그랬나? 그건 또 아니잖아요. 계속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있는 거예요. 어떤 것들은 여기서 그만 기도해야 될 제목도 있지만 어떤 기도 제목들은 이건 내년까지 기도 제목을 조금 더 구체화해서 계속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제목들 있거든요. 여전히 있지, 있죠. 시선을 어디에 둘 건가 말이에요. 응답되지 않은 기도에 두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는 안 들으시는가 봐, 그래야 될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들을 해가실 것을 믿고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을 확인했잖아요. 몇몇 기도 제목이 응답된 것을 봤으니까. 그러면 계속 기도할 힘을 얻는 거예요. 계속 기도할 근거를 얻은 거예요. 적어도 지금 내가 기도할 때 시편 팔십 편의 내용처럼 내게 분노하고 계신 건 아닌가 보다 하는 안심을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셔야 될 의무는 없으시나 기꺼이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될 이유를 확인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개구리는 올챙이 떼를 잃어버려도 돼요. 나중에 알 낳을 때 물에 가서 낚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없이 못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그동안 가졌다고 생각했던 것, 그동안 있다고 생각했던 것, 그동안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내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선물이었음을 확인하게 될 거예요. 다 뺏기고 난 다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여전히 머물러 있었어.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어서 아직 응답해 주시지 않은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간절함이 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도하는 자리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더 귀한 것과 아름다운 것을 응답하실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더 좋았습니다. 라고 찬양하면서 거기 계속 있을 겁니다. 거기 계속 있으려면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옮겨 심은 포도나무였다는 거. 겨울이 돼서 잎이 다 떨어지고 열매를 다 빼앗기고 난 다음에는 볼품이 하나도 없는 불쏘시개밖에 안 되는 그런 포도나무일 뿐이라는 걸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자리를 더 사모할 수밖에 없고 주의 은혜의 자리에 더 붙어 있을 수밖에 없군. 하나님 없이 살아야겠다는 생각 눈곱만큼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소중한지 기억하고 그 안에서 사는 것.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